자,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. 설명. 자, int x. 요거 먼저 설명해 볼게요. 오직 어, 정수만 담을 수 있는 변수 x를 만들었죠. 그죠? 그 다음에 자, 이렇게 해놓으면은 초기에는 x의 쓰레기 값인 영이 들어간다. 그 이유는 규칙상 x에 정수가 아닌 값이 들어있으면 안 되기 때문. 어, 그래서 앞에 이제 int라고 해준 거는 x에 정수만 들어갈 수 있다는 뜻이죠. 어. 그죠? 음. 그래서 이제 x는 이십이라고 하면은 x에 기존에 저장되어 있던 쓰레기 값이 사라지고 이십이 들어간다. 즉 저장된다 라는 거죠. 어. 자, 쓰레기 값이라고 해서 어, garbage value라고 하는 게 있어요. 어. 잠깐만요. 자바 음, 이런 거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어, 이런 거 나옵니다. 쓰레기 값이라고 해서 어, 이런 거는 한번 보시면 돼요. 찾아보면 돼요. 쓰레기 값이 과연 뭔가. 어, garbage value라고 해요. 음, garbage value 나오죠. <clears throat> 아무튼 요거 어, 요게 이제 요 int x랑 x는 이십에 대한 그런 설명이에요. 어.